여러분 안녕하세요. 달밤의별입니다. 오늘은 저희 강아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자, 지금 제, 동, 제 동생은 뭘 보고 있고, 그리고 저는 제 강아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이렇게 생겼는데 이 좋은 말티즈예요. 지금 자려고 하고 있고요. 이번 주 일요일 날에 분양했어요. 아, 저번 주인가? 오늘이 토요일이다. 어쨌든 일요일 날에 분양해가지고 저희 집에 온 지 육 일이에요. 근데 저랑 제일 많이 친해요. 음... 자, 음... 일단은 이렇게 우리 얘 이름이 슐리인데 우리 슐리 소개는 끝났고요. 슐리한 우리 강아지한테 필요한 용품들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무슨 인형들이 많이 필요하죠. 인형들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장난감, 그 다음에 또 하나 장난감이 있어요. 여기 이렇게 소리가 나는 장난감. 요것도 소리 나오고요. 그 다음에 밥통. 오, 이제 지금 한 시인데, 지금 한 시인데, 그래서 이제 얘랑, 얘한테 밥을 줘야 돼요. 에이, 귀여워. 사진 한 컷 또 찍고, 어이구, 이렇게 그리고 물통인데, 얘가, 아! 물을 먹을 줄을 몰라요. 짜짜짜. 물을 먹을 줄을 몰라가지고 그냥 밥통에다가 물 주고 있어요. 조금 있다가 이제 또 밥 먹여야 되는데, 짜짜짜. 얘 삼 개월 됐어요. 그 다음에 이제 배변판이 필요해요. 이, 이게 뭐 하라고. 배변판이 필요하고요. 얘 왠지 씻을 것 같아요.
이 럭키블럭이 있는데 누나 이거
에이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얘가 많은 거를 싸다 보니까 휴지도 이만큼 많이 필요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개껌도 필요하고, 이거는 지금 여기 물통에다가 올리는 거거든요. 얘가 아직 작아서 가지고 일 단밖에 안 올렸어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이거를 배변판에다가 톡톡 뿌리면 애들이 냄새 맡고 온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거 한번 사봤고요. 냄새가 제, 됐다 지독해요. 그 다음에 됐다. 됐다가 여기야. 아, 이거 아니야. 됐다. 알았어. 그리고 이거는 영양제 같은 거고요. 이건 탈취제예요. 애들 씻으면 안 되니까. 씻어도 되긴 되는데 씻으면 냄새가 지독하잖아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애들 브러쉬 같은 거고요. 이렇게 빗어주는 거고. 그리고 이게 진정한 브러쉬죠. 그 다음에 이거는 애견 전용 면봉이고요. 이건 발톱 깎기. 그 다음에 이거는 귀 세정제. 그 다음에 이것들은 별 상관없는 거예요. 일단 정리 좀 하고요. 보시다시피 제가 이렇게 이쁘게 <clears throat> 평, 평소보다 더 이쁘게 이렇게 해놨는데, 일단은 이거는 필요한 준비물이었고요. 이게 배변 패드고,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이제 애기 사료를 가지고 갈 건데요. 애기 사료가 있는데 저희 애기는 아직 너무너무 어려워가지고 어, 물에 불려서 주거든요. 이게 활성 유산균이라는 건데 똥, <laughs> 강아지 똥이 잘 나오게 해줘요. 그 다음에 이거는 우리 강아지가 먹는 사료. 이건 불려서 줄 거예요. 지금부터 제가 한번 이거 하, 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. 일단은 개 밥통을 먼저 가져야겠죠?
아! 이렇게 밥통에다가 물을 해줘요. 저희 강아지는 제가 진짜 좋아하기 때문에 정수기 물에다가 알칼리수
알칼리수 사 단계입니다. 의료기기로 허가받은 사미온입니다.
여기다가 조금 버려주시고 물을 아주 조금만 해가지고 하세요. 더 조금 해야 되겠다. 이 정도? 그리고 저희 애기는 여기에 이만큼 정도밖에 안 먹어요. 아직 어려가지고. 그리고 아 이게 너무 많이 먹다 보면 할 수, 할 수, 이거를 너무 많이 주다 보면 너무 많이 주다 보면 얘가 또 너무 많이 써가지고 지금 점심 먹을 차례인데 아침 저녁만 얘가 이걸 먹고 점심은 안 먹기로 엄마랑 약속해가지고 일단 이걸 한 십 분 정도 불려줘요. 십 분 뒤에 만나요. 빠이. 아이 잠깐만. 십 분을 기다리면서 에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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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음 에이 야 하지 마. 잠깐만, 잠깐만. 뽀뽀했어. 아! 아, 아, 아.
또 저스트 키딩이네. 아, 또 당했네 이거.
야, 줄리 데리고 가지 마. 아, 줄리.
애들이 유머가 넘치네.
줄리, 줄리.
아, 나, 나 아픔을 넣어놨대. 아.
네, 십 분 뒤에 만나요. 지금은 한 시 십일 분. 이제 십 분은 불렸어요. 까! 줄리야! 이씨, 배신. 십 분을 불린 것 같은데, 오, 이렇게 거의 다 불려졌어요. 그렇다면, 이렇게 해준 다음에, 하지마. 아, 차가, 아, 더러! 잠깐만요. 제가 하다가 망할 용변을 당했어요. 핸드폰까지 묻었어요. 아, 진짜. 아니, 뭐야. 아, 짜증나! 아이, 참네. 됐어요. 네, 다음부터는 조심해야겠어요. 이렇게 다 해준 다음에 게사료에다가 아까 소개해드렸던 이 영양제를 사료에다가 뿌려야 돼요. 자, 이거는 아침, 점심, 저녁 다 먹는 거고요.
아니야, 그렇게 가면 안 돼.
뿌려볼게요.
안 돼.
잠깐만요.
안 돼. 안 돼.
이거는 취향만큼 짜, 짜야 돼요.
안 돼.
취향만큼.
응, 아직 가지 마.
어, 야, 머리로 다녀.
됐다. 자,
야, 머리로 다녀. 이브이야? 이브이 다녀.
그래서 이렇게 뿌렸죠. 일로와, 실리.
빨리.
탁자 위에서 먹으면 안 돼. 안 돼! 탁자 위에서 안 돼! 누가 탁자 위에서 먹으래? 어? 완결. 자, 먹어! 이렇게. 배가 많이 고팠나봐요. 잘 먹어.
자, 이제
아! 아이고. 똥침. 슉. 끄! 죄송합니다. 잠깐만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짠.
벌써 다 먹었어요. <laughs>
왜 이렇게 빨리 먹고?
줄리아도 다 먹었다. 다 먹었어. 네, 한결 휴지 가져와봐.
싫어.
얘 입 좀 닦. 야, 너 하는 게 뭐니 도대체.
나 티비 보는 거.
한결아, 빨리.
싫어.
빨리.
갖고 와, 누나가.
아, 여기 있잖아.
싫어. 나 갖고
얘는 말을 잘 안 들어. 야, 쉬! 잠깐만요. 입 좀 닦아줄게요. 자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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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. 아니, 얘는 맨날 밥 먹을 때마다 턱이 젖어, 턱이, 턱이. 너 왜 그러는 거야? 어, 기다려봐, 기다려!
야, 기다려라.
기다려! 아, 잠깐만요. 얘가 뭘 눌렀어. 야, 근데 안 돼.
네.
야,
왜?
너 말고.
어쩌고. 이거는
네, 다 닦았어요. 자, 이제, 아, 얘 울타리 안에 넣어줄게요.
너 안녕. 너
아이고, 아이고. 아, 애기가 제, 저한테도 떨어지기 싫어해가지고, 이제 얘랑 함께 인사를 하겠습니다. 제 생얼을 공개하기 싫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. 안녕! 빠이빠이!